사도행전 4장. 사도들이 백성들에게 말할 때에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이르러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며 그들이 잡음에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이틀까지 가두었으나 말씀을 듣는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나 남자의 수가 약 5천이나 되었더라. 이튿날 관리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는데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와 요한나와 알렉산더와 및 대제사장의 문중이 다 참여하여 사도들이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느냐. 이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의 관리들 장로들아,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힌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리신 나사렛 예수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앞서느니라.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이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으니라. 다른 이로부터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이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로 알고 또 병 나은 사람이 그들과 함께 서 있는 것을 보고 비난할 만한 일이 없는지라 명하여 공회에 나아가라 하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 사람을 어떻게 할까. 그 말을 말미암아 유명한 표적 나타낸 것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졌으니 우리도 부인할 수 없는지라. 이것이 미간이 더 퍼지지 못하게 그들에게 위협하고 그의 이 이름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게 하자 하고 그들이 불러 경고하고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 너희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할 수 없다 하니 관리들이 백성들 때문에 그들이 어떻게 처벌할지 방법을 찾지 못하고 다시 위협하여 놓아주었으니 이는 모든 사람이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이라. 이 표적으로 병 나은 사람은 40여 세나 되었더라. 사도들아 놓음에 그 동료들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다 알리니 그들이 듣고 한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은 이시요 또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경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다스리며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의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하신 이로소이다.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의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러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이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니 주여 이제라도 그들의 위협을 거둬 보시옵고 또 종들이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옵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옵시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믿는 무리가 한마음과 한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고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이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을 값을 가져가다. 사도들이 발밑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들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하니 그가 밭이 있으매 팔아 그 값을 같이 하고 사도들이 발 아래 두니라. 5장 아나니아 하는 사람이 그의 아내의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아 그 값에서 얼마나 감추매 그 아내도 알더라. 얼마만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게 성령의 속으로 땅값을 얼마를 감추느냐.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는 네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네 마음대로 할 수 없더냐. 어찌하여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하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듣고 엎드려 혼이 떠나니 이 일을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하더라. 젊은 사람들이 일어나 시신을 싸서 메고 나아가 장사하니라. 3시간이 지나 그의 아내가 그 일이 일어나는 줄 알지 못하고 들어오니 베드로가 이르되 그 땅값 판 땅값이 이것이 뿐이냐? 내게 말하라 하니 이르되 예, 이것뿐이야 하더라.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 함께 꾀하여 주의 영을 시험하려 하느냐? 보라, 네 남편을 장사하고 오는 사람들이 발이 문 앞에 이르렀으니 또 너를 메어 내가리라 하니 곧 그가 베드로 앞에 엎드려져 혼이 나가 떠나간지라. 젊은 사람들이 들어와 죽을 것을 보고 메어다가 그의 남편 곁에 장사하니 온 교회와 이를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하니라.
사도들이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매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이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을 보이고 그 나머지는 감히 그들에게 상종하는 사람이 없으나 백성이 찬송하더라. 믿고 주께서 나오는 자가 더 많으니 남편이 큰 무리더라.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아가 침대와 요 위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날 때에 혹 그의 그림자라도 누구에게 덮일까 바라고 예루살렘의 부근인 수많은 사람들로 모든 병든 사람들과 더불어 귀신에게 괴로움을 받는 사람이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얻으니라. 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 즉 사두개인의 당파와 다 마음의 시기가 가득하여 일어나서 사도들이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더니 주의 말씀에 밤이 옥문을 열고 끌어내어 이르되 가서 성전에 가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하매 그들이 듣고 새벽에 성전에 들어가서 가르치더니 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이 와서 공회와 이스라엘 족속의 원로들이 다 모이고 사람들을 옥에 보내어 사도들을 잡아오라 하니 부하들이 가서 옥에서 사도들을 보지 못하게 하고 돌아와 이르되 우리가 보니 옥은 든든하게 잠기고 지키는 사람이 문에 서 있는데 문을 열고 본즉 그 안에 한 사람도 없더니이다 하니 성전 맡은 자와 백성 제사장이 말을 듣고 의혹에서 이 말을 어찌 할까 하더니 사람이 와서 열리게 보소서 옥에 가두어 사람들이 성전에 서서 백성을 가르치더이다 하니 성전의 맡은 자와 부하들과 같이 가서 그들을 잡아왔으나 강제로 못함을 백성들이 돌로 칠까 두려워함이더라. 그들이 끌어다가 공회 앞에 세우니 제사장이 물어 이르되 우리가 이 이름으로 이 사람을 가르치지 말라고 언급하였으되 너희가 너희 가르침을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니 이 사람의 피를 우리에게 돌리고자 함이로다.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살리시고 이스라엘의 회개함과 죄사함을 주시려고 그의 오른쪽에 높이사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으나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과 그리하리라 하더라. 그들이 듣고 크게 노하여 사도들에게 없이 하고자 할세 바리새인 가말리엘이 율법교사로 모든 백성에게 존경을 받는 자가 공회 중에 일어나 명하여 사도들이 잠깐 밖에 나가게 하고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너희가 이 사람들에게 대하여 어떻게 하려는지 조심하라. 이전에 디다가 일어나 스스로 선전에 하매 사람이 약 400명이나 따르더니 그가 죽임을 당하매 따르던 모든 사람이 흩어져 없어졌고 그 후에 호적할 때 갈릴리의 유다가 일어나 백성을 꾀어 따르게 하다가 그도 망한즉 따르던 모든 사람이 흩어졌느니라. 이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사람들이 상관하지 말고 버려두라. 이 사상과 이 소행이 사람들로부터 났으면 무너질 것이요 만일 하나님으로부터 났으면 너희가 그들을 무너질 수 없겠고 도리어 하나님의 대적하는 자가 될까 하노라 하니 그들이 옳게 여겨 사도들이 불러들여 채찍하며 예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게 놓으니 사도들이 그 이름을 위하여 능력하는 일을 합당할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며 공회 앞에 떠나니라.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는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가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그때 제자 6장 그때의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이 자기의 과부들을 매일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12 사도가 모든 제자들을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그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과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의 육교하였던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사도를 앞에 세우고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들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하니 이는 다 자유민으로 즉 구레네인 알렉산드라인 기리가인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이 회당에 어떤 사람이 일어나 스데반과 더불어 논쟁할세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그들이 능히 당하지 못하여 사람들이 매수하여 말하되 이 사람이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하는 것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게 하고 백성과 장로와 서기관들이 청종시켜 와서 잡아가지고 공회에 이르러 거짓 증인들을 세우니 이르되 이 사람이 이 거룩한 곳과 율법을 거스릴 말하기를 마지 아니하는도다. 그의 말에 이 나사렛 예수가 이곳에 헐고 또 모세가 우리에게 전하여 준 규례를 고치겠다 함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거늘 공회 중에 앉은 사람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이 얼굴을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7장 대제사장이 이르되 이것이 사실이냐. 스데반이 이르되 여러분이 부형들이여 들으소서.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하란에 있기 전에 메소보다미아에 있을 때에 영광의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네 고향과 친척을 떠나 내가 네게 보일 땅으로 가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갈대아 사람의 땅을 떠나 하란에 거하다가 그의 아버지가 죽음에 하나님이 그를 거기서 너희 지금 사는 이 땅으로 옮기셨느니라. 그러나 여기서 발 묻힐 만한 땅도 유업으로 주지 아니하시고 다만 이 땅으로 아직 자식도 없는 그와 그의 후손에게 소유로 주신다고 약속하셨으니 하나님이 또 이같이 말씀하시되 이 후손이 다른 땅에서 나그네가 되리니 그 땅의 사람들이 종으로 삼아 400년의 동안을 괴롭게 하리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종 삼은 나라를 내가 심판하리니 그 후에 그들이 나와서 이곳에서 나를 섬기리라 하시고 할례의 언약을 아브라함에 주셨더니 그가 이삭을 낳아 여드레 만에 할례에 행하여 이삭이 야곱을 야곱을 우리 12조상을 낳았으나 여러 조상이 요셉을 시기하여 애굽에 팔았더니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셔 그 모든 환난에 건네셔서 애굽의 왕 바로 앞에 은총과 지혜를 주심에 바로가 그의 애굽과 자기 온 집의 통치자로 세웠습니다. 그때 애굽과 가나안 온 땅에 흉년이 들어 환난에 이를새 우리 조상들이 양식이 없는지라. 야곱이 애굽에 곡식 있다는 말을 듣고 먼저 우리 조상들을 보내고 또 재차 보내매 요셉이 자기 형제들에게 알려지게 되고 또 요셉의 친족이 바로에게 드러나게 되리라. 요셉이 사람을 보내어 그의 아버지 야곱과 온 친족 75사람이 청하였더니 야곱이 애굽으로 내려가 자기와 우리 조상들이 거기서 죽고 세겜으로 옮겨져 아브라함의 세겔 마을의 자손에게 은으로 값주고 산 무덤에 장사되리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때까지 가까움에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번성하여 많아졌더니 요셉이 알지 못하는 새 임금이 애굽 왕위에 오르매 그가 우리 족속에 교활한 방법을 써서 조상들을 괴롭게 하여 그 어린이들을 내버려 살지 못하게 하려 할세 그때 모세가 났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지라 그의 아버지의 집으로 석 달 동안 길리더니 버려진 후에 바로의 딸이 그의 데려가다가 자기 아들로 기르매 모세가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를 배워 그의 말과 하는 일에 능하더라. 나이가 40이 되매 그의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돌볼 생각이 나더니 한 사람이 원통한 일 당함을 보고 보호하여 압제받는 자를 위하여 원수를 갚아 애굽 사람들을 쳐 죽이니라. 그는 그의 형제들을 하나님이 자기의 손으로 통하여 구원해 주시는 것을 깨달았으나 생각하였으나 그들이 깨닫지 못하였더라. 이튿날 이스라엘 사람끼리 싸울 때 모세가 와서 화해시키려 하여 이르되 너희는 형제인데 어찌 서로 해치느냐 하니 그 동무는 해치는 사람이 모세를 무너뜨려 이르되 우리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우리 위에 세웠느냐. 네가 어제는 애굽 사람으로 죽임과 같이 또 나를 죽이려 하느냐 하니 모세가 이 말에 때문에 도주하여 미디안 땅에서 나그네 되어 거기서 아들을 둘을 낳았으니라. 40년이 참에 천사가 시내 산 광야의 가시나무의 떨기의 불꽃 가운데서 그에게 보였거늘 모세가 그 광경을 보고 놀랍게 여겨 알아보려고 가까이 가니 주의 소리가 있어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 즉 아브라함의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 하신대 모세가 무서워 감히 바라보지 못하더라. 주께서 이르시되 네 발의 신을 벗으라. 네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라. 내 백성이 애굽에서 괴로움을 받음을 내가 확실히 보고 그 탄식하는 소리를 듣고 그들을 구원하려고 내려왔노니 이제 내가 너를 애굽으로 보내리라 하시니라. 그들이 말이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에 세웠느냐 하며 거절하던 그 모세를 하나님이 가시나무 떨기 가운데 보이던 천사의 손으로 관리와 속량하는 자로서 보내셨으니 이 사람이 백성을 인도하여 나오게 하고 애굽과 홍해와 광야에 40년간 기사와 표적을 행하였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하나님이 너희 형제 가운데 나와 같은 선지자를 세우리라 하던 자와 곧 이 모세라. 시내 산에서 내려와 그 천사와 우리 조상들과 함께 광야 궤에 있었고 또 살아있는 말씀을 받아 우리에게 주던 자가 이 사람이라. 우리 조상들이 모세에게 복종하지 아니하고자 하여 거절하여 하며 그 말이 도리어 애굽을 향하여 아론더러 이르되 우리 인도할 신들이 우리를 위하여 만들라. 애굽 땅에서 우리를 인도하던 이 모세는 어떻게 되었는지 알지 못하노라 하고 그때 그들이 송아지를 만들어 그 우상들에게 제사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을 기뻐하더니 하나님이 외면하사 그들이 그 하늘의 군대 섬기는 일에 버려두셨으니 이는 선지자의 책에 기록된 바 이스라엘 집이여 너희가 광야에서 40년간 희생물과 제물을 내게 드린 일이 있었느냐. 몰록의 장막과 신 레판의 별들을 받들였으며 이것은 너희가 절하고자 하여 만든 형상이로다. 내가 너희를 바벨론 밖으로 옮기리라 함과 같으니라. 광야에서 우리 조상들의 증거의 장막이 있었으니 이것은 모세에게 말씀하신 이가 명하사 그가 본 그 양식대로 만들게 하신 것이라. 우리 조상들이 그것을 받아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인의 땅을 점령할 때에 여호수아와 함께 가지고 들어가서 다윗까지 이르리라. 다윗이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아 야곱의 집을 위하여 하나님이 처소를 준비하게 하여 달라고 하더니 솔로몬이 그를 위하여 집을 지었느니라. 그러나 지극히 높으신 이는 손으로 지으신 곳에 계시지 아니하시니라. 선지자가 말한 바 주께서 이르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짓겠느냐. 나의 안식할 처소가 어디냐. 이 모든 것을 다 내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냐 함과 같으니라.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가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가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르는도다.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들 중의 누구를 박해하지 아니하느냐. 의인이 오시리라 예고한 자들이 그들이 죽였고 이제 너희는 그 의인을 잡아준 자요 살인한 자가 됐나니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하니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들을 향하여 이를 가거늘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 예수께 하나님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길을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이 옷을 입어서 사울이라 하는 청년들이 발에 앞에 두리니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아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아멘.